안녕하세요. 소소한 인문학입니다. 서양의 정신적 바탕을 이루는 두 가지 사상이 그리스 신화와 기독교 신앙이죠. 그 중에서 그리스 신화는 각종 문학과 역사에서 수없이 만나게 되는 인문학의 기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시리즈로 그리스 신화의 전반적인 흐름과 그 속에서 만나는 인문학적 지식을 소개할까 합니다. 하늘도 땅도 없던 태초의 시대를 카오스라 부릅니다. 만물은 서로 반목하고 서로 방해만 하죠. 추위는 더위와 습기는 건기와 부드러움은 딱딱함과 무거움은 가벼움과 싸우고 있었어요. 이 같은 반목의 종지부를 찍은 것은 일 세대 자연의 신들이었습니다. 카오스에서 에로보스라는 어둠의 신과 닉스라는 밤의 신이 탄생합니다. 그리고 이 둘이 결합하여 헤메라와 아이테르가 태어나요. 그리고 대지의 여신 가이아와 타르타로스가 태어납니다. 가이아는 자가생식으로 하늘의 신 우라노스, 땅의 신 우레아, 바다의 신 폰토스를 낳게 됩니다. 이로써 일 세대 신들의 탄생은 끝이 나고 우라노스는 자신의 어머니와 결합하여 열여덟 명의 자식을 낳게 되는 제이 세대 신들의 세상으로 접어듭니다. 가이아는 열두 명의 거인 티탄 신족을 가장 먼저 낳고 그 다음에 외눈박이 삼형제 키클로페스를 낳고 마지막으로 헤카톤케이레스 삼형제를 낳습니다. 엄청난 번식력이죠. 그런데 우라노스는 자신의 자식들 중 외눈박이 삼형제 키클로페스와 눈이 오십 개이고 팔이 백 개인 헤카톤케이레스 삼형제의 외모에 기겁을 하게 됩니다. 너무 놀란 우라노스는 무저갱의 타르타로스의 키클로페스와 헤카톤케이레스를 가두어 버립니다. 우라노스는 왜 자신의 자식을 무저갱에 가두게 되었을까요? 아무리 못생겨도 자신의 자식인데 말입니다. 아마 우라노스는 두려웠을 겁니다. 키클로페스와 헤카톤케이레스의 강력한 힘과 자신과 다른 외모가 혐오를 낳게 되고 혐오는 곧 두려움으로 바뀌었을 겁니다. 다름은 늘 우리에게 두려움으로 다가오죠. 그렇지만 강한 모성애를 지닌 가이아는 우라노스의 만행에 치를 떨며 복수의 칼날을 갈기 시작합니다. 라캉이 말하는 주이상스라는 개념이 여기서 만들어집니다. 절대 권력인 아버지의 법, 즉 로고스를 넘어서는 개념이 어머니의 법, 감정의 법인 주이상스입니다. 여성의 모성애가 잘 드러나는 신화 속 이야기 중에 아가멤논을 살해한 클리타임네스트라의 이야기를 들어보셨죠? 남성 위주의 사회에서 클리타임네스트라를 천하의 악녀로 그리지만 사실 그녀는 결혼을 했었던 유부녀였지만 아가멤논이 그녀의 전 남편을 죽이고 강제로 결혼을 한 상태였죠.
아가멤논이 자신의 전 남편을 죽인 것까지는 용납했을지라도 트로이 전쟁을 위해 딸인 이피게네이아를 신에게 제물로 바치게 되자 남편을 살해하고자 결심했다고 보는 게 맞을 겁니다. 그만큼 여성의 모성애는 강하죠. 그림에서 투구를 쓴 뒷모습의 남자가 아킬레우스이고 그 옆에 슬픈 표정의 클리타임네스트라가 보입니다. 그리고 체념한 듯한 모습의 이피게네이아와 담담한 모습의 아가멤논이 보입니다. 다시 신화 얘기로 들어가서 가이아는 자신의 자식들을 찾아다니며 우라노스를 몰아내자고 하지만 모두 겁을 내게 되죠. 그때 막내인 크로노스가 나섭니다. 제우스도 막내죠. 왜 막내일까요? 현대 심리학에서 막내의 성격적 특징을 자신의 정체성을 갖지 못해 책임감이 없거나 혹은 모든 것을 전복하는 성격이라고 봅니다. 결국 모든 것을 전복하고자 하는 크로노스가 가이아의 복수 계획에 동참하여 어머니에게 받은 거대한 낫으로 우라노스의 남근을 잘라버리죠. 고통에 울부짖던 우라노스는 자신의 남근을 자른 크로노스에게 저주를 퍼붓습니다. 네가 나를 파멸시켰듯 네 자식이 너를 파멸시킬 것이다. 그렇지만 크로노스는 이에 아랑곳하지 않고 남근을 바다에 던져버립니다. 거세된 우라노스의 남근이 떨어진 바다에서 거품이 일면서 아프로디테가 탄생을 하죠. 남근을 남성성으로 봐도 되지만 권력이나 율법으로 보는 게 더 현대적 개념과 잘 맞을 겁니다. 아버지의 권력에 거세되는 아이에게서 생기는 감정적 소실을 프로이드 학파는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라고 말하죠. 아버지를 제거하고 권력을 잡은 우라노스는 과연 세상을 잘 통치할까요? 우라노스의 만행 이야기는 다음 편에서 계속하겠습니다. 오늘의 소소한 인문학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